인생 연금술 1월 30일. 올바르게 살아가는 인생은 대단히 단순하고 아름답습니다. 이 세계는 보이지 않는 거대한 법칙에 따라 마법처럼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법칙의 가장 큰 원칙은 모든 결과에는 원인이 존재하고 원인에 상응하는 응분의 결과밖에 생기지 않는다는 너무도 단순 명쾌한 법칙만 따른다는 사실입니다. 보이지 않는 그 법칙은 무엇에 대해서건 공명정대하게 이 원칙대로만 작용됩니다. 그 누구도 이 원칙에 배반당하지 않습니다. 올바르게 살아가는 인생은 대단히 단순하고 아름답습니다. 보이지 않는 이 법칙도 흠잡을 데 없이 완벽하게 공정하며 단순합니다. 세상에서 이런 원칙이 지켜진다는 것을 이해하는 사람은 법칙에 순종하며 살아갑니다. 스스로의 소망을 기도하거나 이기적인 욕구에 마음을 빼앗기는 법도 없고 어두운 미로를 헤매는 일도 결코 없습니다. 문제나 부조리가 미치지 못하는 장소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결과 마음먹은 모든 행복을 누리며 살고 있지요. 우리는 자신의 생각에서 비롯된 결과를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자신을 둘러싼 환경이 변하기를 기이한 힘에 소원하거나 남에게 부탁하지 않고 바라는 상황에 어울리는 생각과 마음을 자기 안에서 찾아냅니다. 그렇게 살아간다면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은 이미 충분히 손이 닿을 수 있는 곳에 놓여있는 셈입니다. 결과는 언제나 당신의 생각을 따르니까요. 불만, 증오, 비열한 생각들로 사람들은 괴로워하고 고민합니다. 그러한 생각을 버림으로써 다정함과 관대함이 마음에서 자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스스로를 평온하게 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오직 생각을 깨끗이 함으로써 죄와 유혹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 비밀은 없다. 마음에 품은 모든 생각은 우주 안에 있는 힘으로 마침내 그 본성에 따라 선하거나 악한 행동에 꽃을 피울 것입니다. 고결한 스승이나 호색가는 모두 자기 생각의 산물입니다. 그들은 마음의 정원에 스스로 씨를 뿌렸거나 아니면 씨앗이 떨어지게 놔두어 그것에 물을 주고 길러 그 싹을 바탕으로 자기 자신이 된 것입니다. 상황을 통해 죄와 유혹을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직 생각을 깨끗이 함으로써 죄와 유혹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